요즘 들어 이런 생각 자주 하지 않으시나요? 앞으로 남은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내가 진짜 잘 살아온 걸까? 앞으로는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20대, 30대에는 그런 고민조차 사치였습니다. 일하느라, 자식 키우느라 앞만 보고 달려왔죠. 40대까지는 늘 어딘가 바빴습니다. 가정을 지켜야 했고, 직장에서는 버텨야 했고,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50이라는 숫자가 가까워지면 시간이 다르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눈앞의 일보다 마음속의 방향이 더 중요해지고, 사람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깊어지고, 성공보다는 평안이, 명예보다는 의미가 더 간절해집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오르죠. 앞으로의 삶, 복이 들어오게 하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복이라는 것, 진짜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자식이 잘 되는 건? 집안이 잘 풀리는 건? 돈이 많아지는 건? 세상은 그렇게 가르치지만 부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비롯된다. 이 말씀을 듣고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건 이상적인 소리지 마음만 평안해서 뭐해. 돈도 있어야 하고 자식도 잘 돼야 진짜 복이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왜 어떤 사람은 가진 게 많아도 늘 불안하고 왜 어떤 사람은 가진 게 없어도 웃고 있을까요? 오늘은 50대 이후 복을 부르는 삶의 비밀 5가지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이 5가지를 마음에 새긴다면 여러분의 삶은 지금보다 훨씬 더 고요하고 충만한 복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길을 가다 돌에 걸려 넘어졌다면 그 돌을 탓하겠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돌은 그 자리에 늘 있었고 제가 조심하지 않아 넘어졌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돌처럼 언제나 거기에 있느니라. 내가 그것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내 삶이 달라진다. 이 가르침 속에 50대 이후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외부의 돌, 즉 타인의 말과 행동, 예상치 못한 사건들은 늘 존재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그것은 불행의 돌이 되기도 하고 복의 디딤돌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비밀은 화를 줄이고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도 쉽게 상처받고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불편해지는 마음은 결국 내 안에서 생겨납니다. 그 마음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평온을 얻게 됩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뜨거운 차를 바로 마시면 입이 데이지만 잠시 기다려 식힌 뒤 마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다. 화와 짜증도 이와 같으니라. 잠시 멈추어 기다리면 저절로 사라지느니라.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잠시 호흡을 고르며 마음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화를 다스리는 첫걸음입니다. 50대 이후 평생의 습관처럼 굳어져 있던 성격을 바꾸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추어 호흡하는 작은 훈련을 반복하면 점차 화는 줄어들고 마음은 단단해집니다. 화를 다스린다는 것은 억지로 눌러 참는 것이 아닙니다. 억누르면 마음속에 불씨가 꺼지지 않고 남아있다가 다시 불타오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를 버린 이는 진정한 전사요, 참을 줄 아는 이는 진정한 힘 있는 자니라. 화는 나를 지배하는 주인이 아니라 내가 다스려야 할 손님입니다. 손님이 찾아왔을 때 문을 열어주고 잠시 바라보다가 보내주면 됩니다. 붙잡거나 쫓아내려 하면 오히려 더 머물게 됩니다. 화가 올라올 때는 먼저 호흡을 고르십시오. 천천히 들이마시며 지금 화가 일어나고 있다 하고 알아차립니다. 내쉬며 이 또한 사라지리라 하고 마음을 놓아줍니다. 잠시 멈추는 그 순간 감정은 저절로 힘을 잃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도 뿌리가 깊으면 쓰러지지 않듯 멈춤은 마음을 단단히 세웁니다. 또한 화를 대하는 태도는 거울과 같습니다. 거울은 더럽혀진 것을 붙잡지 않습니다. 그저 비추고 지나갈 뿐입니다. 마음도 그렇게 비추고 흘려보낼 때 고요를 되찾습니다.
작은 실천이 쌓이면 내 마음은 점점 호수처럼 잔잔해집니다. 화를 없애려 하지 않고 바라볼 때 오히려 화는 더 빨리 사라집니다. 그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화는 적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스승이었다는 것을. 화를 통해 참을성도 배우고 평정심도 기르고 집착을 놓는 연습도 하게 됩니다. 결국 분노는 지혜로 향하는 문이 됩니다. 그 문을 여는 열쇠는 억누름이 아니라 알아차림입니다. 둘째 비밀은 감사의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꽃을 가리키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바람이 불어도 비가 내려도 그저 있는 자리에서 향기를 낼 뿐이다. 우리는 흔히 불평을 앞세웁니다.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될까? 왜 저 사람은 나를 몰라줄까? 그러나 불평은 새로운 불행을 낳습니다. 반대로 감사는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도 숨 쉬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밥을 먹을 때 이 음식이 내 앞에 놓여 있음에 감사합니다. 가족과 함께 있을 때 이 순간이 있어 감사하다. 이 단순한 마음이 불평을 잠재우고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50대 이후는 많은 것을 잃는 시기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젊음도 직장에서의 자리도 자녀와의 시간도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나 그 빈자리를 감사로 채우면 오히려 마음은 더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집니다. 감사의 마음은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평은 마음을 메마르게 하지만 감사는 마음을 넉넉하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증이라 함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는 이는 이미 복을 짓는 자요, 불평하는 이는 스스로 괴로움을 낳는 자니라. 우리는 늘 부족한 것을 바라보며 괴로워합니다. 남과 비교하며 불만을 키우지만 그것은 끝없는 갈증을 낳습니다. 그러나 이미 가진 것을 바라보며 감사할 때 마음은 충만해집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살아있음에 감사하십시오. 밥을 먹는 순간 이 음식이 내 앞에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가족과 함께하는 순간 이 인연이 이어지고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작은 감사는 마음을 단단하게 합니다. 비가 내려도 바람이 불어도 꽃은 그 자리에서 피어나듯 우리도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감사의 습관은 우리를 다시 중심으로 이끌어줍니다.
50대 이후의 삶은 이름의 시기로 보일 수 있습니다. 젊음은 멀어지고 일터에서의 역할도 줄어듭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마저 차츰 줄어듭니다. 하지만 이름만을 바라보면 허무가 찾아옵니다. 그 빈자리를 감사로 채우면 오히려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더 이상 움켜쥘 것이 없기에 내려놓음이 생기고 그 속에서 자유가 움트게 됩니다. 작은 감사는 씨앗이 되어 점차 큰 평온으로 자라납니다. 오늘 하루의 숨, 작은 미소, 따뜻한 말 한마디. 그 모든 것을 감사로 바라볼 때 삶은 더 깊은 빛을 냅니다. 결국 감사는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불평은 닫힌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불과하지만 감사는 이미 열린 길 위를 걷게 합니다. 그리고 그 길은 우리를 더 고요하고 자유로운 삶으로 인도합니다. 셋째 비밀은 바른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한 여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는 매일같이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간절히 빌어도 삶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너무 지쳐 울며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저는 더 이상 욕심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다만 제 가족이 굶지 않게 해주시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날 이후 그녀의 삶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주문이 아니었습니다. 기도란 내 마음을 바꾸고 삶의 방향을 바로잡는 수행이었던 것입니다. 50대 이후의 기도는 무엇을 얻고 싶다는 바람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묻는 기도여야 합니다. 그 순간 기도는 복을 불러오는 힘이 됩니다. 바른 기도는 욕망을 채우는 주문이 아닙니다. 바른 기도는 내 마음을 맑게 하고 삶을 바로잡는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자기 마음으로 지은 바에 따라 산다. 마음을 닦은 이는 복락을 얻고 탐욕을 좇는 이는 고통을 낳는다. 기도는 곧 마음을 닦는 수행입니다. 무엇을 얻고 싶다며 집착하면 기도는 끝없는 갈망이 됩니다. 그러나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묻는 순간 기도는 지혜가 됩니다. 앞서 이야기한 여인처럼 처음에는 부자가 되기를 빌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욕심이 만들어낸 기도였습니다. 삶은 달라지지 않았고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욕심을 내려놓고 가족이 굶지 않게 해주십시오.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을 때 삶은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기도가 변하면 마음이 변하고 마음이 변하면 삶이 변합니다. 그것이 기도의 참된 힘입니다. 50대 이후의 기도는 달라야 합니다. 젊을 때처럼 무엇을 더 얻고 싶다는 바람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하겠는가를 묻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마음으로 사람을 대할지 묻는 기도. 어떻게 나를 낮추고 어떻게 세상을 이롭게 할지 다짐하는 기도. 이것이 바른 기도의 길입니다. 그런 기도는 이미 복을 짓는 행위가 됩니다. 바라는 것을 얻지 못해도 마음이 바로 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선 마음은 결국 삶을 이끌어가는 힘이 됩니다. 결국 바른 기도는 하늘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바꾸는 일입니다. 나를 바르게 하면 세상도 그에 맞게 변해갑니다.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넷째 비밀은 선행, 곧 선업을 쌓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손에 작은 씨앗을 들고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씨앗을 땅에 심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적절한 햇빛과 물을 얻으면 싹이 트고 자라나 결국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내가 짓는 업도 그러하니라. 지금 뿌린 업은 반드시 시간이 지나 열매를 맺는다. 화와 짜증을 뿌리면 괴로움의 열매가 돌아오고 선한 말과 따뜻한 마음을 뿌리면 복의 열매가 반드시 맺히느니라. 선행은 씨앗과 같습니다. 작은 씨앗이라도 땅에 심으면 언젠가 싹이 트고 열매를 맺습니다. 마찬가지로 선한 행위도 반드시 그 결과를 맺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씨앗을 보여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씨앗을 심으면 반드시 열매를 맺느니라. 너의 말과 행동도 씨앗과 같아 그 결과가 반드시 따라온다. 법구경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한 업을 쌓으면 행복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고 악한 업을 지으면 괴로움이 발자취처럼 따른다. 우리는 종종 작은 행동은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그러나 작은 씨앗이 큰 나무로 자라듯 작은 선행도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작은 화와 짜증도 쌓이면 결국 괴로움의 열매가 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밝히고 작은 배려 하나가 큰 인연이 되며 미소 한 번이 긴장된 분위기를 녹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선업의 힘입니다. 50대 이후의 삶은 씨앗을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내가 뿌려온 업이 열매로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에 이때부터는 더욱 선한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화와 불평의 씨앗은 더 이상 키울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감사의 씨앗, 자비의 씨앗, 평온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그러면 남은 삶은 더욱 풍요롭고 고요하게 익어갈 것입니다. 선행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 강을 이루듯 작은 선행이 모여 큰 복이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은 언젠가 나와 내 주변을 함께 이롭게 합니다. 결국 선업을 쌓는다는 것은 내 마음을 기르는 일입니다. 선을 행하면 마음이 맑아지고 그 맑음이 삶을 밝힙니다. 그것이 곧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행복의 길입니다. 50대 이후의 삶은 씨앗을 심는 시기이면서 동시에 이미 심은 씨앗이 자라나는 시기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에서 뿌린 업이 어떤 열매를 맺을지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좋은 씨앗을 심는다면 남은 생은 반드시 더 따뜻하게 익어갈 수 있습니다. 선행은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길에서 마주친 이웃에게 따뜻한 미소를 건네는 것, 가족에게 짧은 말 한마디라도 다정하게 전하는 것, 심지어 불필요한 화를 참아내는 것조차도 훌륭한 선업이 됩니다. 많은 이들이 복을 내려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짓는 것이다. 즉, 우리가 매 순간 어떤 마음을 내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복의 씨앗이 됩니다. 다섯째 비밀은 자기 돌봄과 지혜의 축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가족이나 자녀만을 위해 살아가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연못이 맑고 가득 차야 그 물이 다른 생명에게도 도움이 된다. 연못이 마르고 탁하면 아무리 좋은 뜻으로도 누구에게도 유익을 줄 수 없느니라. 내가 먼저 건강해야 하고 내 마음이 먼저 고요해야 합니다. 몸을 돌보는 것은 단순히 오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주변을 위한 공양이 됩니다. 마음을 다스리고 지혜를 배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이 고요하면 그 고요가 가족에게 전해지고 내가 지혜를 쌓으면 그 지혜가 자녀와 이웃에게 길잡이가 됩니다. 자기 돌봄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큰 자비의 시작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연못에 비유하셨습니다. 연못이 맑고 가득 차야 다른 생명에게 도움이 된다. 연못이 마르고 탁하면 아무리 좋은 뜻으로도 유익할 수 없다. 내가 먼저 건강해야 합니다. 몸이 지치면 선행을 하고 싶어도 힘이 따르지 않습니다. 마음이 고요하지 않으면 가족과 이웃에게도 평온을 전할 수 없습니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이는 먼저 자신을 바르게 세우고 그 다음 남을 돕는다. 몸을 돌보는 것은 단순히 오래 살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 자체로 가족을 위한 공양이 됩니다. 내가 건강하면 곁에 있는 이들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도 같습니다. 내가 먼저 화를 줄이면 가족의 대화가 부드러워집니다. 내가 먼저 평정을 지키면 집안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지혜를 쌓는 것도 중요합니다. 책을 읽고 수행을 이어가고 경험을 성찰하는 과정이 모두 지혜의 축적입니다. 그 지혜는 자녀와 이웃에게 길잡이가 됩니다. 50대 이후는 지혜를 모으는 시기입니다. 젊을 때처럼 무언가를 성취하기보다 이제는 삶을 정리하며 빛을 남기는 때입니다. 내가 쌓은 지혜와 고요함이 곧 자녀와 세상에 남겨줄 가장 큰 유산입니다. 자기 돌봄은 혼자만을 위한 길이 아닙니다. 내가 가득 차야 흘려줄 수 있고 내가 고요해야 고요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지혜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50대 이후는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바쁘게 살아오느라 놓쳤던 명상, 독서, 산책, 이 모든 것이 복을 부르는 자기 돌봄이 됩니다. 자기 돌봄은 결코 이기심이 아니라 더 큰 나눔을 위한 준비입니다. 우리는 네 가지 비밀을 이미 배웠습니다. 첫째, 화와 집착을 줄이는 것. 둘째, 감사의 습관을 들이는 것. 셋째, 바른 기도를 올리는 것. 넷째, 선행을 쌓는 것. 그리고 다섯째, 자신을 돌보며 지혜를 키우는 것. 이 다섯 가지가 모이면 우리의 삶은 복으로 자연스럽게 채워집니다. 복은 멀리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삶의 태도 속에서 자라납니다.
이제 우리는 50대 이후의 삶에서 반드시 새겨야 할 5가지 비밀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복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가져다 주기를 기다릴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느냐에 따라 복은 이미 내 안에서 자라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세상을 다스리는 자와 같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작은 바람에도 요동치는 배처럼 불안합니다. 그러나 마음을 다스린다면 바다가 아무리 출렁여도 깊은 곳은 고요한 것처럼 삶의 본질적인 평온을 지닐 수 있습니다. 이 평온이 바로 복의 근원입니다. 앞서 나눈 5가지 비밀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화를 줄이고 집착을 내려놓는 것. 순간의 감정을 그대로 쏟아내지 않고 잠시 숨 고르기를 하며 흘려보낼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후회가 줄어듭니다. 둘째, 감사의 습관을 들이는 것. 잃은 것을 세는 대신 남아있는 것에 감사할 때 삶은 더 풍성해집니다. 감사는 불만을 잠재우고 복을 불러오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셋째, 바른 기도를 올리는 것. 무엇을 얻고 싶다는 바람 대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묻는 기도가 삶의 방향을 바꾸고 복을 불러옵니다. 넷째, 선행, 즉 선업을 쌓는 것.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씨앗이 되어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따뜻한 마음은 반드시 복이 되어 되돌아옵니다. 다섯째, 자기 돌봄과 지혜의 축적. 내가 먼저 건강해야 가족도 평온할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지혜로워야 이웃에게 길을 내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돌보는 것은 더 큰 나눔을 위한 준비입니다. 이 5가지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큰 돈이 필요한 것도 특별한 환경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내 마음을 바꾸는 작은 선택이 모여 인생의 흐름을 바꾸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중 어떤 한 가지부터라도 실천해 보시겠습니까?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이끕니다. 짧은 미소 하나, 감사의 말 한마디, 순간의 화를 참는 연습이 바로 복을 부르는 첫걸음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겨봅니다. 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비롯된다. 여러분의 마음이 고요해지는 순간 복은 이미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삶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기원합니다.